안녕하세요. 키움 히어로즈 김혜성입니다. 제육 회 한국컵 유소년 야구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어, 한국컵 야구대회에 참가하는 대한유소년 야구연맹 선수들 모두 부상 없이 건강하게 좋은 경기를 펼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키움 히어로즈 이승호입니다. 제육 회 한국컵 유소년 야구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한국컵 대회에 참가하는 대한유소년 야구연맹 선수들 모두 이번 대회에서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키움 히어로즈 송성문입니다. 제육 회 한국컵 유소년 야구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한국컵 대회에 참가하는 대한유소년 야구연맹 선수들 모두 야구를 즐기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함께 그라운드에서 뛸 날을 기다리겠습니다. 화이팅!